오늘 말씀 보면은 악한 사자와 충성스러운 사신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사자와 사신은 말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메신저죠. 전쟁에서 정보를 파악해서 전하는 전령이나 또 나라 간의 외교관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사신이나 사자라고 합니다. 당시에 이 메소포타미아, 가나안, 이집트 이런 데서는 사신을 매우 중요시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아주 엄격한 시험을 통해서 선출하고 아주 최고의 교육을 시켰고요. 가장 좋은 대우를 해줬다 그럽니다. 그만큼 사신의 역할을 귀하게 생각했다는 거죠. 사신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게 우리나라에 있었던 임진왜란입니다. 임진왜란 전에 보면 일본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고 느꼈던 선조대왕은 일본의 사신단을 파견합니다. 근데 사신단에 갔다 온 사람들이 의견이 나눴습니다. 일본이 쳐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한 사람들도 있고 안 쳐들어올 겁니다. 그렇게 잘못된 보고를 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결국 선조대왕은 잘못된 보고를 따랐고 그래서 일본의 침략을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나라가 위험하고 수많은 백성들이 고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근데 깊이 따지고 보면은 악한 사신의 잘못도 있지만은 악한 사신의 잘못의 보고를, 그 보고에 귀를 기울인 선조대왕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만약에 선조대왕이 악한 사신의 소리를 걸러내고 충성된 사신의 소리를 잘 들었다면은 아마 일본의 침략에 대비를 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이런 일이 우리 안에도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 안팎으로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 밖에서 나는 소리가 있죠. 사람의 소리, 언론, 일, 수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안에서도 많은 소리가 나옵니다. 우리는 내면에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런 마음을 가지게 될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안팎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고 그 소리에는 악한 사신의 소리도 있고 충성스러운 사신의 소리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소리 중에서 악한 사신의 소리는 걸러내고 충성스러운 사신의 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그럴 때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지 말아야 될 소리를 걸러내고 꼭 들어야 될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사는 지혜일 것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요, 그리스의 영웅 오디세우스가 트로이 전쟁을 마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 바다에 사이렌이라고 하는, 우리 사이렌 소리 거기서 나왔는데 사이렌이라는 요정이 있어요. 그 요정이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 들으면 뱃사람이 다 거기 홀려요. 그 소리 쫓아갔다가 다 그 배 바다에서 죽는 거예요. 그런 위험이 있는 바다입니다. 그 오디세우스가 특단의 조치를 합니다. 부하들의 귀를 다 밀랍으로 막아요.
그리고 자기의 몸을 돛대에 묶어달라고 합니다. 자신의 육체를 결박함으로 유혹의 소리를 이겨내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이죠. 여기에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악한 소리를 걸러내고 복된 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는 오디세우스가 자신의 몸을 돛대에 묶은 것처럼 우리 자신을 묶어야 됩니다. 두 가지에 묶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내게 좋은 소리는 내가 좋아하는 소리가 아닐 가능성이 많습니다. 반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악한 소리는 내가 좋아하는 소리 혹은 내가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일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소리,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꼭 들어야 될 소리를 들으려고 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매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주님이 자신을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주님처럼 죽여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주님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부인하라 그랬잖아요. 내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을 부인하는 그런 십자가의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내가 듣고 싶은 소리가 아니라 들어야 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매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조심하고 주의 있게 살라는 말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들은 소리를 두들겨 봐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부합 맞는 말인지 아닌지를 내가 재봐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를 망하게 하는 소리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성도가 시험에 빠지는 건 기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시험에 빠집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않아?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신 것 같아? 버리신 것 같아? 이제 그런 마음과 생각이 들면은 그게 시험에 빠진 거고 마귀에게 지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소리를 우리 밖에서 내면에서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소리에 휘말렸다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물속에서도 불 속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지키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반대되는 소리는 다 어떤 소리예요? 악한 사신의 소리입니다. 그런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내 감정과 생각을 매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를 망하게 하는 악한 소리를 걸러내고 우리를 살게 하는 복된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안팎으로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악한 사자의 소리가 아니라 충성스러운 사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임으로 시험과 유혹에 빠지지 않는 은혜 충만한 하루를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